출애굽기를 보면 일 부와 이 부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출애굽기의 중심에는 시내산이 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하기까지가 일 부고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들은 말씀, 그 말씀은 십계명도 있고 또 성막에 대한 하나님의 디자인한 말씀이 있죠. 그러니까 시내산을 기점으로 해서 일 부와 이 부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십구 장까지 일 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일 절과 이 절 말씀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떠나서 시내 광야까지 도착한 그 길이 삼 개월 걸렸다고 나와 있습니다. 삼 개월 걸렸어요. 물론 모세는 훨씬 전에 더 집을 떠나서 많은 고생을 하고 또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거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고 그래서 결국은 출애굽을 시작하고 이제 삼 개월 걸려서 시내산 앞에 있는 광야에 도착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요, 어떤 일을 하실 때 즉흥적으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 결과를 내다보시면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모세가 처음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죠. 그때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에게 해준 말씀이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네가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이 산으로 와서 나를 섬겨야 될 것이다. 이게 내가 너를 보낸 증거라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는 미래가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에서 지금 팔십 세 노인으로 목, 목도, 목자로서 그 양들을 지금 그 돌보고 있는 상황에서 네가 이스라엘 백성을 끄집어내서 이 산에서 예배하게 될 거야. 근데 우리가 보통 그 구약성에 보면요, 호렙산과 시내산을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죠. 원래 호렙산은 이 산맥과 같은 거예요. 거기서 가장 높은 봉우리가 시내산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히말라야하고 에베레스트라고 좀 약간 좀 혼동할 수도 있는 것처럼 호렙산은 그런 어떤 산 줄기 가운데 어떤 산을 말합니다. 호렙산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서 가장 높은 봉우리가 시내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즉흥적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다 미래를 내다보시면서 모세가 이 백성을 이끌고 시내산으로 도착할 걸 다 보신 거예요. 어쩌다가 삼 개월 동안에 가다 보니까 여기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시내산으로 장소를 정하셨을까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사람들이 프로포즈를 하죠. 사람들이 결혼하기 전에 프로포즈를 합니다. 저희 아내가 아직도 약간 저에 대해서 좀 서운한 게 있는데 자신은 프로포즈를 못 받았다고 그럽니다. 근데 저는 시골에서 살아서 프로포즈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지를 몰랐어요. 그냥 사랑하고 좋으면 결혼하는지 생각했어요. 근데 보니까 미국에 와보니까 프로포즈 절차가 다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다 짜고 치는 그런 뭐 비슷한 거잖아요. 이미 다 알고 있으면서도 뭐 반지를 막 주면서 막 결혼해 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데 전 그게 저한테 적성에 안 맞아.
Me too.
<laughs> 근데요, 프로포즈를 하는 사람들이 제일 신경 쓰는 게 장소. 어디서 프로포즈를 할 것인가 생각하죠. 하나님이 처음으로 어떤 민족 단위와 함께 처음 만나는 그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프로포즈를 하는 그런 상황을 이 시내산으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장소를 정하실 때도 다 생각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서 십일 개월을 머물게 됩니다. 이 십일 개월 머무는 동안에 십계명을 받기도 하고요, 성막에 대한 하나님의 지침을 받게 되는데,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뭔가 모든 백성들이 한 곳에 다 집중하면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냥 벌, 무슨 광야에서 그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을 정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데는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즉흥적으로 일하시지 않는다. 다 하나님에겐 계획이 있다는 거 믿어야 합니다. 목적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시내산이 앞으로 기념비적인 산이 될 거라는 걸 하나님 아셨어요. 왜냐하면 이곳에서 성경의 오십구 장이 쓰여졌습니다. 성경의 오십구 장이 여기서 다 할애가 된 거예요. 시내산 그러면 사람들은 떠올리죠. 십계명을 받은 장소라고 말하죠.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향해서 프로포즈를 준비를 하셨다는 거. 그러면 이 프로포즈의 동기가 무엇인지를 우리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프로포즈를 하시는 동기가 무엇일까?
자, 오늘 우리가 십구 장 말씀을 펴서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프로포즈를 하시는 동기는요, 다른 거 없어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프로포즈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되면 안 돼요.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이지, 결혼하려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인생이 복잡해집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죠. 어떤 사람은 그 사람 걸 내가 착취하려고 결혼이 목적이야. 그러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그래서 먼저 항상 계명을 말씀하실 때, 뭔가 우리가 명령하실 때 사랑을 먼저 밝히십니다. 사랑을 전제하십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로 업어다 여기다 너희들 놓지, 놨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게 되게 비유적인 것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이백만 명 이상이 지금 애굽에서 빠져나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이거 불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마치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로 업어다 여기다 딱 앉혀놓은 것 같은 것을 표현한 건 뭐냐면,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출애굽기 십사 장부터 쭉 보세요. 그 전으로 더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재앙을 막 일으키고 장자를 치시고, 그 다음에 십사 장 이후에 보면 홍해를 건너게 하시잖아요. 홍해를 건넌 이후에 이들이 또 마라의 쓴물을 겪지만 거기서 하나님께서 단물을 경험케 하시죠. 엘림의 교훈을 받죠. 신광야에서도 이들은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을 먹죠. 르비딤 경험하셨, 경험하게 하셨죠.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경험하게 하죠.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하게 하시죠. 결국은 이들이 도착한 이 신광야까지 오는 데 있어서는요, 이거는 인간의 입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로 여기다 업어두는 것처럼 너희 봤지 않느냐. 이것만 봐도 너희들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 것이다. 이걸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무겁게 여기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생각이 희미한 겁니다. 사랑은 행동으로 보이잖아요. 하나님은 행동으로 보여주셨어요. 봐라, 애굽에서 어떻게 내가 행했느냐? 그리고 이 광야까지 오는 데 있어서 내가 행한 일을 너희들 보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믿음이 약해지거나 어려울 때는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과거로 한번 돌아와 보십시오. 사랑은 행동으로 확인되는 것이고 과거를 추적함으로써 사랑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오셨다는 거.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다 은혜예요.
아멘.
우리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명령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은 먼저 사랑을 하셨다는 걸 밝혀주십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주실 때도 너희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신세가 어땠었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으로 너희들을 강권적으로 이렇게 자유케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볼 것은요, 프로포즈의 조건입니다. 하나님께서 프로포즈를 하실 때 그 동기는 사랑이지만 하나님께서 프로포즈를 하실 때 단 한 가지 조건을 요구하셨습니다. 근데 그 조건을 요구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사 절 말씀 이후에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이걸 먼저 말씀하시면서 백성들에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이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세계가 다 내게 속한다는 걸 먼저 밝, 밝히셨을까요? 하나님은 애굽에 있는 그런 잡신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너희가 만나게 될 가나안에 있는 신들 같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이 세상의 모든 역사를 다 주관하는 신이라는 것입니다. 세계는 다 내게 속했다는 것이에요. 모든 만유는 다 내게 속했다는 것입니다. 이걸 밝혀놓으신 거예요. 너희들이 봤잖아. 내가 애굽의 신들을 심판하는 걸 봤잖아. 내가 만나와 회칠을 먹이를 받아 하늘에서 너희 만나 떨어지는 걸 봤잖아. 내가 세계의 모든 것은 다 내게 속한 것이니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 이제부터 역사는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시작에 불과하지요. 그런데 구원을 시작하는 하나님은요, 이 백성들에게 지금 얼마나 큰 일이 지금 시작될 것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진짜 어떤 가치를 확실히 보고 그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면요, 그거를 하게 만들기 위해서 조건을 걸죠. 내가 소원을 들어줄게. 왜 소원을 들어준다고 얘기합니까? 그것을 순종하면 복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너희가 이제 내 말을 들으면 너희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프로포즈의 조건은 순종인 거예요. 순종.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근데 순종하려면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사랑하면 순종합니다. 근데요, 여기서 더 나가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어떤 것까지 일을 하실 수 있는지를 믿으면요, 우리는 순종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 표현을 쓰셨는데, 여기서 우리가 독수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독수리는요, 새끼를 훈련시킬 때 그가 둥지에 있는 그 새끼를 딱 잡아다가 그냥 그 벼랑으로 떨어뜨려요. 그러면 새끼가 막 가다가 날개를 하지만 벽에 바위에 부딪힐 것 같으면 어미가 딱 채가지고 다시 올라가서 또 떨어뜨리고, 이거를 여섯 일곱 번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날개짓을 배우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합니까? 얘가 날개짓을 할 줄 알아야지 하늘을 비상하겠죠. 그것처럼 이 날개짓은 우리의 순종입니다.
아멘.
우리가 자꾸 순종하는 건 이 날개짓을 해야지 우리가 비상할 수 있는 겁니다. 날고 싶어? 그러면 순종의 날개짓을 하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독수리도 그냥 안락한 둥지에서 새끼가 머물기를 원치 않아요. 그냥 끄집어내가지고 그냥 막 내리 꽂게 만들어요. 그러면 얘들이 막 살라고. 근데 나는 하기 싫어. 그러면 바위에 쳐 박혀서 죽는 거예요. 막 살려고 하다 보면 얘가 날개짓을 막 배우는 거죠. 그러다가 또 딱 어미가 채가 또 올라가서 이걸 몇 번 반복하다 보면 날개에 대한 힘이 생기고 근육이 생길 것처럼 우리가 작은 일에 순종하기 시작하면 그 날개짓에 우리가 반응하면 하나님은 하늘을 나를 수 있는 훈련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나를 거라는 것입니다.
아멘.
비상할 거라는 것입니다. 날개짓을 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왜 이렇게 명령하시고 순종하라고 하시는 것이냐? 그거 하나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날개짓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개 하시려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프로포즈의 조건은 사랑, 사랑에 대한 우리의 순종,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으로 순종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 프로포즈에 우리가 순종을 하게 되면 어떤 축복이 있는지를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오 절 하반절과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여기서 세 가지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내 소유가 된다는 것.
두 번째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것은요, 이것은 하나님의 보물과 같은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 보물. 신명기서 이십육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여기서 보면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보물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물 같은 존재로 소유를 삼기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도 보물처럼 여기는 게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기타일 수도 있죠. 그 기타가 보물 같은 거예요. 어떤 분은 기타가 너무 소중하니까요, 누가 손 하나 건드리는 것도 원치 않아요. 보물처럼 여겨요. 사람이 보물처럼 여기면요, 그걸 지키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 소유로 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겠죠. 두 번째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중보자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명이 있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이 있다는 것은요, 특권이죠. 아유, 우리 자녀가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다. 명절 때 자녀들이 부모님께 인사하러 못 와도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고 있으면요, 더 이상 말하지 않아요. 그냥 더 자랑스러워요. 지금 바쁘죠. 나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데 여기 올 틈이 없어요, 우리 자녀들은. 그럼 부모들은 더 자긍심을 가지고 얘기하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왜 택하셨느냐? 하나님과 모든 열방 사이에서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하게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선민의식에 변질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만 사랑할 것처럼 오해를 한 겁니다. 다른 민족을 멸시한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해서 그 민족을 통해서 다른 모든 백성들이 축복을 경험하도록 이 민족을 쓰시기 원하신 것입니다. 어, 나를 쓰시는구나. 우리 민족을 쓰시구나. 이것만은 생각해도 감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특권의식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해하지 못하면 그렇게 병들고 타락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날 교회를 선택하신 것도 바로 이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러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야 교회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아름다운 일들을 선포하고 비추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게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온 열방을 대신하는 제사장과 같은 나라로 하나님께서 선택을 해주셨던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또 하나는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 앞에서 샘플이 되게 하시고 모델이 되게 하시고 구별해서 모든 백성에게 귀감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아우, 쟤는 모범생이야. 쟤 따라해. 쟤 따라하면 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어떤 모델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내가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겠다. 모든 민족이 생각할 때 다 존경을 받는 백성이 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면 너희는 내게 속한 내 소유다, 내 보물이다, 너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너희들은 거룩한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하도 사람들이 이걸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니까 바울이 기도까지 하십니다. 에베소 일 장 보세요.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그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것을 알게 되기를 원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음의 눈이 밝혀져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분이 얼마나 큰 일로 우리를 부르셨는지 여기에 우리가 눈을 떠야 합니다. 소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프로포즈하는 이 음성을 듣고서는요, 반응을 보였는데 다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말했지만 실제로 이 백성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삼 일간의 시간을 주었어요. 삼 일간의 시간을 주면서 준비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프로포즈에 임하는 자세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라고 했습니다. 옷을 빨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결함을 위해서 자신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이 사람들이 얼마나 옷을 빨고, 빨았겠습니까? 아주 쩔었겠죠. 땀을 얼마나 흘렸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이 나를 만나기 위해서는 옷을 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는요, 우리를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그냥 예배 때 그냥 캐주얼하게 집에서 막 입던 옷 입고 오면 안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예배가 많이 변질됐어요. 사람들이 이 예배에 대해서 구별된 의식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요, 발을 조심하게 하셨는데 그게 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되게 무서운 신분처럼 우리가 오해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거룩하심을 지켜내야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날 경외감이 없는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이런 상황을 보십시오. 너희들이 나를 만나려면 경외감을 좀 가져라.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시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그것을 미워하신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라면 절제의 미덕은 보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영혼을 깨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우리의 삶으로 적용해 봐야 돼요. 주일날 예배가 있다. 이 주일 예배는요, 하나님의 프로포즈에 대해서 응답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기 전에 토요일 밤 관리를 잘해야 돼요. 토요일 밤을 절제를 해야 돼요. 내가 내일 하나님을 만난다, 특별한 하나님의 말씀 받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이게 우리의 기다림이고 준비된 마음이라고 한다면 토요일 밤부터 우리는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하루를 정하실 때 저녁이 되니 아침이 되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하나님의 계산하는 기준은요, 결국은 그 하루에 대한 모든 평가는 저녁과 아침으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저녁부터 아침까지 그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느냐, 그게 그 하루를 결정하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철저히 인정합니다. 보세요. 소풍 가는 한번 상, 상상해봐. 소풍 가는 날이 내일이다. 그러면 저녁부터 준비하잖아요. 준비된 마음 있잖아요. 저녁부터. 어디 여행을 간다. 그럼 저녁부터 우리는 기다리고 그걸 준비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어떤 것을 기다릴 때, 기대할 때 나오는 반응이에요. 근데 주일날 주님을 만난다 그랬을 때 그 전날 밤에 우리의 모습을 보면 그게 우리의 실상인 거예요. 우리는 이걸 인정해야 돼. 다른 날은 몰라도 주님을 만나는 그런 날을 정했다면요, 우리는 그런 마음을 보여야 돼요. 이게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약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본능, 욕심 이런 거 다 절제하고 나를 만나기 위해서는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시내산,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처음 정식으로 만나는 이 순간을 기대하면서 역사를 베풀어 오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프로포즈를 계획하셨습니다. 이 프로포즈의 동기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프로포즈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해야 될 유일한 조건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순종의 날개짓을 우리가 계속 해나가면 하나님께서 예비한 축복이 있는데, 너희는 내 소유, 내 보물이 될 것이다. 너희는 제사장과 같은 나라가 될 것이다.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크신 분으로 여기고 있느냐, 이게 인생의 크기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조그맣게 생각하면요, 그 인생이 쪼그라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크게 생각하면 그 인생이 커지는 것입니다. 최소한 세상을 품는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순종의 날개짓을 하느냐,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지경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프로포즈에 기쁘게 응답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계속 보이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안하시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멘.
선하신 하나님을 알게 된 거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삶에서 우겨쌈을 당하고 정말 쪼들리고 힘겨운 그런 나날이 계속되지만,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순종의 날개짓을 보기 원하신 줄 믿습니다. 거친 순종, 아버지 용기 있는 순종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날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거룩한 백성답게, 제사장들답게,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답게 세상을 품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을 크게 확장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주님이 함께 하시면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